소식, 정말 대한 소식. 그래서 나는 국민이라고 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히 여기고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것들을 다 걷어내고 이 저 밝게 또 지구촌 네, 제가.
우리의 소중한 일상도, 가족과 이웃 간의 귀한 관계도, 우리가 추구하는 아름다운 꿈들도 생명이 짓밟히고 생명이 꺼져가는 상황 속에서는 더 이상 의미가 없습니다. 이 심콩이는 십일 주에서 십사 주, 좀 더 정확하게는 십이 주 정도의 태아 모형의 이름입니다. 모습뿐 아니라 크기도 거의 실제 십이 주 태아를 재현한 것입니다. 너무나 작고 연약하지만, 그래서 자신의 생명을 위해 최소한의 변호도 못하는 약자이지만 심장이 콩콩 뛰고 있는 십이 주 태아, 십이 주의 인생 여정을 살아온 아가들의 대명사로 이름 지어진 태아 모형 심콩이는 칠 개월 정도만 더 기다리면 엄마의 배 바깥으로 출산되는 귀한 태아들의 모습을 대신 보여주고 있습니다.
우리의 존재는 모태에서부터 이미 한 생명으로 존귀하게 지켜지고 사랑받은 존재입니다. 수정된 그 순간부터 나의 생명이 시작된 일 주, 이 주, 삼 주, 심콩이와 같은 십이 주, 그리고 세상 밖으로 나왔을 때와 지금 이 순간까지도 우리는 이미 사랑받은 한 생명입니다. 만약 우리의 생명이 어떤 시기와 주수에 따라 가치가 달라진다고 여긴다면, 어떤 주수에 따라 그 생명이 위협받아도 되고 안 되고를 법으로 정해버린다면 우리의 정체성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? 정말 이 생명이라는 가치가, 나의 가치가 조건부적인 가치라면 우리는 우리의 존재가 사랑받기 위해 어떤 필요 충분 조건을 찾아다니며 헤매어야 될까요? 그 답은 누가 줄 수 있을까요?
오늘날 생명에 대한 가치가 급속히 훼손되는 가운데 우리의 무디어진 생명 감수성을 고양시키기 위한 웨잇포미 캠페인이 열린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. 십이 주 태아 모형인 심콩이는 태아 역시도 한 명의 귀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상기시켜줄 것입니다. 또한 안타까운 생명을, 안타까운 선택을 하려던 누군가의 마음을 돌이켜 생명을 선택하게 할 것입니다. 이 캠페인을 통해서 많은 생명들이 어둠 속에 사라질 위협에서 벗어나 세상의 빛을 보게 될 것을 저는 기대합니다.
드디어 열린다! 생명감수성 캠페인 웨잇포미! 우리의 소시적 심콩이가 말해요. 웨잇포미!